아하, 마이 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가장 조용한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한 차량이죠. 뒤쪽에 보이는 화이트 바디 색상 사용하고 있는 현대사의 YF 쏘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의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오늘 이 차량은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연비 괴물 하면 딱 이 차밖에는 안 떠오릅니다. 저는 공식 연비만 리터당 16km가 넘어가는 오늘 연비 괴물 차량 가지고 왔고요. 색상은 보다시피 이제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 색상 사용하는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이제 정확한 차량 명칭은 YF 쏘나타 하이브리드 HEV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약 3천만 원이 조금 안 되던 금액으로 출고되던 차량이에요. 성능 기록부 한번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오일류 부분에 있어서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들어가지 않는 개인이 운행하던 차량이고요. 더욱더 장점은 보험 이력 조회를 했을 경우 보험 이력이 내 차 피해가 단 하나도 잡히지 않는 보험 이력 0원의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확한 연식은 2013년식 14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 제일 중요한 이제 차량 판매 금액이죠. 차량 대금만 720만 원, 700만 원 극초반대로 오늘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외관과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일단 전면부 모습 보게 되면 이제 전면부 쪽으로는 크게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돌빵, 스톤 칩 이런 거 따로 보이는 거 없고, 지금 주간주행 등 아주 꼬불땅꼬불땅 거리게 희한하게 디자인이 들어갔고, 제논 헤드램프 아주 잘 나오고요. 밑에 안개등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 현대마크가 지금 파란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잖아요. 이게 튜닝을 한 게 아니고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이렇게 엠블럼에 파란 표시가 들어간다. 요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라이트 부분에 백화 현상이나 깨짐 까짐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측면부 쪽 넘어갈 건데, 측면부 쪽으로 지금 휠 보시게 되면 휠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휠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그리고 이쪽으로 도어 캐치 옵션 포함하고 있는 차량이고, 바디 쪽으로는 뭐 문콕 기스, 스크래치, 단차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을 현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부 쪽 넘어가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와서 보이는 거는 이제 쏘나타, 왼쪽으로 쏘나타 레터링, 오른쪽으로 하이브리드라는 레터링, 요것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뒤쪽 옵션은 뒤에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트렁크 열게 되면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현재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요게 순정 발판인 것 같고요. 그래서 트렁크 수납 공간은 이 정도 공간성 나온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차량 마지막 차량 측면부 보시게 되면 이쪽도 지금 휠 기스 이런 거 크게 특이사항 없고 바디 부분으로도 특이사항이 없어요. 문콕 기스 스크래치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에요. 여기 사이드 미러도 파손된 거 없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제가 딱히 언급드릴 만한 뭐 하자는 없는 것 같고요. 루프도 지금 썬루프가 들어간 게 아니고 무광 wrapping을 현재 루프 스킨을 해놓은 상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포함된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도어 쪽 옵션으로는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 폴딩 기능 포함된 사이드 미러 들어가고요. 운전석은 원터치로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왼쪽으로는 전동 시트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풋 파킹 방식 채택해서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계기판 밝기 조절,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핸들 뒤쪽으로 핸들 열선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 포함하고 있고요. 핸들 전면부로는 왼쪽으로 미디어 부분 블루투스 포함해서 버튼들 들어가고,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하고 트립 컴퓨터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순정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순정 미디어 창, 내비게이션 만나보실 수 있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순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 연동식으로 차선까지 나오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 만나보실 수 있고, 밑으로 내려오면 미디어 버튼들, 이쪽으로 풀 오토 듀얼 공조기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수납 공간, 어휴, 제 손이 다 들어가요. 이만큼. 이 정도 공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AUX랑 USB, 그리고 12V 시거잭 양쪽으로 두 발 들어가고요. 컵홀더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은 이렇게 2단식으로 하이 로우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정도 보여드리면 이제 1열 부분 옵션은 다 설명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계기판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14만 8,705km. 얘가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를 환산하게 되면 1년에 약 18,000km라는 주행을 하고 있고 된 차량이고요. 연비가 16km가 넘어가는 녀석이에요. 근데 1년에 보통 일반인이 타시는 게 2만 km를 조금 못 타시는데 일반인만큼밖에 못하고 들어온 차량이라 하이브리드 치고 굉장히 준수한 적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2열 넘어가서 공간성하고 시트 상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YF 쏘나타 하이브리드 뒤쪽 2열 공간 탑승 한번 해봤고요. 보다시피 공간은 좁은 공간 아닙니다. 그냥 딱 국산 중형 세단 정도 공간성 보시면 되고, 좀 더 와닿게 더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택시 뒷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릎 공간은 한 주먹, 이게 제가 굉장히 뒤로 많이 당겨놨는데 주먹 한 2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머리 공간도 한 요 정도 공간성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쪽 옵션이 얘가 패밀리 세단인 걸 저격을 한 게 뭐냐면 뒤쪽 열선 시트도 양쪽으로 1단식으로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어서 뒷좌석에서 겨울에 충분히 활용성 있게 쓸 수 있는 옵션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이쪽 뒤쪽 송풍구 1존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팔걸이 부분 내리게 되면 이제 컵홀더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뒤에 시트 보시면 어디 찢어지거나 째진 거는 전혀 없고요.
약간의 뭐 찍힘? 찍힘은 조금씩 있고 나머지는 정말 깨끗합니다. 어디 찢어지고 터진 거 전혀 없어요. 그리고 차 냄새 자체도 이 차는 이제 비흡연 차량이었던 것 같아요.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이 차는 엔진룸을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냥 총평 해드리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YF 쏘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의 차량이라서 신차 출고가 3천이 조금 안 되는 차량 오늘 같이 살펴봤는데, 이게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랑 가솔린이랑 지가 맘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지금은 또 가솔린으로 돌입을 했는데 엔진룸은 오늘 들려드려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거는 스킵하도록 하고요. 오늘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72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장거리 주행하시거나 연비 쪽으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 거래 같은 경우는 아래 나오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전액 할부 구매 원하시는 분들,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YF 쏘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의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